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응급처치 션 9월 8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금일도 우선 시장지수에 대해 먼저 방향을 예측한 후에 기존에 예측했던 개별 종목들 특이사항, 그리고 금일 하락폭이 컸던 종목들에 대해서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장 선물지수에 대해서 의견을 나눠보자면 금일 시장 선물지수는 어제 예측했던 바와 상이하게 흘러간 듯 합니다. 당분간 420포인트 부근을 계속 돌파 또는 횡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어제 예측했으나 전일 고점 417포인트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조정 및 추가적인 눌림을 받은 모습으로 추세 전환점 415.5포인트 아래인 414.5포인트에서 장을 마감한 상태입니다. 이에 이제 개별 종목들 중 이제 일부 종목을 제외하곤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조정 및 눌림을 받으면서 큰 반등세 없이 장을 마감한 상태입니다. 우선 지수 방향에 대해 개인적인 견해로 예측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 이제 재차 내일 415포인트 부근에서 횡보 또는 지지를 받으려는 모습을 보이다가 415.5포인트에서 저항을 받고 이전에 410포인트까지 내려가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이는 척하다 다시 재차 404포인트 그리고 이제 385포인트까지 지속적인 조정을 받을 경우와, 이제 두 번째로 내일 재차 415포인트에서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420포인트를 재차 돌파 또는 횡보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줄 두 번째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일단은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에 내일부터 좀 전에 첫 번째로 말씀드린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는 방향으로 진행될 시에는 415.5포인트에서 저항을 받고 지수가 지속적으로 흘러내리는 경우에는 기존의 맥점 410포인트와 이제 404포인트 맥점에서 짧게나마 지지 및 반등을 보이는 모습을 보일 수 있으나 확률적으로는 큰 반등세를 기대하긴 어려울 것으로 이제 예측이 됩니다. 이에 기존에 지속적으로 제가 의견을 드렸던 것처럼 420포인트 부근에서 보유하신 종목들 중 익절이 가능한 종목들은 최대한 이익을 실현하셔서 현금 유동성을 최대한 확보하셨던 분들은 410포인트 또는 404포인트 맥점에서 짧은 반등세를 보일 때 보유 종목들의 이제 중요 맥점을 해서 이제 뭐 큰 비중으로 추가 매수해서 단기간에 익절 대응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385포인트까지 조정을 받고 바닥을 다지는 모습, 그리고 이제 지지 및 안착하는 모습을 확인한 후에 맥점과 관계없이 안전하게 적당한 비중으로 추가 매수하시는 대응법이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즉 투자자분들이 확률이 높은 반등 지점의 맥점을 공략하실 수 있으시면은 이제 시장지수 410포인트와 404포인트에서 추가 매수하시는 방법, 아니면 확률이 높은 반등 지점에 확신이 없으신 분들은 시장지수가 385포인트까지 조정받을 때까지 일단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하시는 방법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제 투자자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개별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물론 개인적인 견해로서 이제 어디까지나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을 때 대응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 현금 유동성 확보가 어려우신 분들은 손실이 마이너스 5% 이내인 종목들은 만약에 하락 추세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일부 정리를 하셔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시고 지수가 조정을 받았을 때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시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앞서 누차 말씀드렸던 바 개인적인 견해이자 예측하는 시장 방향에 대한 대응 방법이오니 참고하셔서 본인 기준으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laughs> 내일 415포인트 부근에서 갭 상승으로 시작해서 420포인트까지 재차 돌파 시도를 했으면 합니다. 만약에 내일 420포인트까지 다시 재차 돌파 시도를 하는 경우에는 세 차례 정도 돌파 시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420포인트 위로 지지 및 안착할 경우도 가능성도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응급처치 및 대응 방안으로 방송되는 종목들도 <laughs> 어제처럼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예측해드렸던 개별 종목들 중 특이사항이 있었던 종목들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놈앤컴퍼니. 지놈앤컴퍼니의 경우에는 9월 7일 예측해드렸던 매수 포인트죠. 45,750원을 정확하게 오늘 찍고 단기적 매도가 49,700원을 도달 및 돌파한 후에 금일 49,550원으로 종가 마감하였습니다. 이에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하셨던 분들은 약 8% 익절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혹시 아직 일부 비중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49,700원 위로 안착 또는 지지를 받을 시 51,500원 부근에서 매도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49,700원을 돌파하지 못하거나 저항을 받고 재차 내려와서 추가적인 조정을 받는다면 39,900원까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으니 참고하셔서 최대한 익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종목으로 광림의 경우에는 9월 3일 예측해드렸던 매수 포인트 3,210원을 찍고 단기 매도 목표 금액으로 드렸던 3,400원을 도달 및 돌파한 후 금일 3,450원으로 종가 마감하였습니다. 이에 추가 매수 또는 신규 매수 하셨던 분들은 약 5% 익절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아직 일부 비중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3,400원 부근을 익절 매도 라인으로 생각하시고 3,650원 부근에서 매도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차후 2,270원까지 조정을 받게 된다면 2,270원 이하에서 여전히 추가 매수 유효하오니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종목으로 윌링스의 경우에는 9월 6일날 매수 포인트로 드렸던 21,250원보다 세후가 위인 21,400원을 찍고 매도 목표 금액으로 드렸던 23,300원을 도달한 후에 금일 23,100원으로 종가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두 세 호가 차이로 추가 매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쪼록 아쉽더라도 뭐 인연이 아닌 종목으로 생각하시고 매수가 안 됐다면 차후 윌링스의 경우에는 추가적인 조정 및 눌림을 받을 시 21,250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20,150원까지 내려오면 매수하시는 것이 안전할 것으로 판단이 되오니 참고하셔서 차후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21,250원에서 재차 반등세를 보일 수는 있어도 안전하게 매매하실 분들은 20,150원까지 기다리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기존에 예측해드렸던 종목들 중 상승 사이클을 강하게 유지 중이었던 종목들로 예측해드렸던 매수 포인트까지 내려오지 않고 목표 매도 금액으로 드렸던 포인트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했던 종목들입니다. 첫 번째로 천보. 천보의 경우에는 이제 예측해드렸던 매도 목표가 22만 6,400원을 지지를 받고 눌림 없이 바로 전고점을 갱신하면서 갱신한 종목으로 이제 기존에 예측해드렸던 이제 매수 포인트를 금일 업데이트 하였으니 참고하셔서 차후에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1만 1,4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며 매도 가격은 21만 4,000원까지 이제 21만 1,400원까지 조정을 받을 시에 차후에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압타바이오의 경우도 동일하게 예측해드렸던 매도 목표 금액 47,500원을 지지받고 눌림없이 바로 전고점을 갱신한 종목으로 기존에 예측해드렸던 매수 포인트를 업데이트 하였으니 차후 대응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48,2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며 매도 가격은 48,200원까지 조정받을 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삼기 경우도 동일하게 예측해드렸던 매도 목표가 5,420원을 지지받고 눌림없이 바로 전고점을 갱신한 종목으로 기존에 예측해드렸던 매수 포인트를 업데이트 하였으니 차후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5,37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며 매도 가격은 5,370원까지 조정받을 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금일은 이제 시청자분께서 이제 댓글로 질의 주신 철강 섹터에 대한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질의를 주셨는데 금일 시장 지수가 밀려도 이제 반등세를 보이면서 양봉 마감한 섹터 중 하나죠. 철강 섹터. 시청자분이 아마도 <laughs> 감이 상당히 좋으셨던 분 같습니다. 우선은 철강 섹터 관련해서 별도로 종목을 언급해 주신 부분이 없으셔서 임의로 이제 선정한 철강 섹터 이제 대표주이자 대장주 기준으로 제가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선정한 이제 동국제강과 현대제철 외 뭐 세아베스틸 등 뭐 대부분의 이제 철강 섹터들은 이제 차트상 바닥점에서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여서 하락 사이클에서 상승 사이클로 전환한 모습으로 판단이 됩니다. 금년도부터 이제 종목별 중요한 맥점의 지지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철강 섹터들은 지속적으로 상승 사이클을 유지할 것으로 판단이 되며 추가적인 상승을 지속적으로 기대해봐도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현 시점 주가에서 금일 종가 기준으로 추격 매수 또는 신규 진입은 좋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어쨌든 저의 견해에서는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도 없거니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종목도 없다고 생각이 되며, 아울러 시장지수가 조정을 받게 되며 철강 섹터 종목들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시장지수와 관계없이 상승하는 종목들도 극소수 있겠지만서도 시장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일단은 동국제강의 경우 17,200원은 이제 상승 사이클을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맥점으로 판단이 되며, 주가가 17,200원 위에서 계속 지지 및 안착하여 유지해준다면 지속적인 상승 사이클을 유지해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에 17,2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가 유효하며 시장지수가 385포인트까지 조정을 받을 시 15,400원까지 눌림 및 추가적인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15,400원까지 눌림을 받는다면 과대낙폭 구간으로 판단이 되기에 지수만 다시 받쳐주면 금세 주가를 회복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에 17,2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고 또한 15,400원까지 추가적인 조정을 받을 시에도 추가 매수 유효합니다. 매도는 단기적으로 21,600원 부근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차후 17,200원 이하에서 21,600원을 재차 강하게 돌파하고 21,600원 위로 지지 또는 안착하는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는 31,300원까지 보유하셨다가 매도하셔도 괜찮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현대제철. 현대제철의 경우도 유사한 차트 유형으로 46,700원은 상승 사이클을 유지를 위한 중요한 맥점으로 판단이 되며 주가가 46,700원 위에서 지지 및 안착하여 유지해준다면 지속적인 상승 사이클을 유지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에 46,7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며 시장지수가 역시 385포인트까지 조정을 받을 시 37,700원까지 눌림 및 추가적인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37,700원까지 눌림을 받는다면 과대낙폭 구간으로 판단이 되며 지수만 받쳐주면 주가가 회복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에 46,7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며 또한 37,700원까지 눌림을 받는다면 추가 매수 유효합니다. 매도는 단기적으로 50,400원 부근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며 차후 46,700원 이하에서 50,400원을 재차 강하게 돌파하고 50,400원 위로 지지 및 안착하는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는 80,800원까지 보유하셨다가 매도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 철강 섹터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로서 시청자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참고하셔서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금일 하락폭이 컸던 종목들의 응급처치 및 대응 방향을 대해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폭이 큰 개별 종목을 살펴보기에 앞서 삼성전자의 경우 시장 선물지수 흐름과 유사한 흐름으로 장초반 갭 하락 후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수와 다르게 전일 대비 상승한 종가로 금일 장 마감하였습니다. 시장 지수 방향에 대해 의견을 드렸던 것처럼 시장 지수가 415포인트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을 감안하셔서 안전하게 매도 목표 금액을 77,400원 업데이트 하였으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420포인트까지 재차 반등 및 지지를 받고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예측해드렸던 단기 목표 금액 78,200원은 변함없으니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혹 지수가 385포인트까지 조정을 받을 시에는 금일 업데이트된 매수 포인트로서 69,700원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9월 8일 하락폭이 컸던 종목으로 첫 번째로 카카오. 카카오의 경우에는 고점 17만 3천원을 기점으로 지속적인 눌림과 조정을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상승 사이클에 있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금일 14만원을 지지받지 못한 모습으로 하락 추세에 접어든 종목으로 판단되며 12만 4,500원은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는 맥점으로 12만 4,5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가 유효하며 매도는 단기적으로 13만 2천원, 중단기적으로는 14만원 부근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울러 12만 4,500원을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인 눌림 및 조정을 받을 시 11만 6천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합니다. 11만 6천원은 과대낙폭 포인트로 재차 반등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는 포인트로 판단되오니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모레퍼시픽. 아모레퍼시픽의 경우 고점 30만원을 기점으로 지속적으로 눌림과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 사이클에 있는 종목입니다. 18만 2천원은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턴하기 위한 맥점으로 판단이 되며 18만 2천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합니다. 매도는 단기적으로 20만 5천원, 중단기적으로는 22만원 부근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디스플레이텍. 디스플레이텍의 경우 지속적인 눌림과 조정을 받으면서 상승 사이클을 유지 중인 종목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에 7,350원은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될 수 있는 맥점으로 7,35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며 매도는 단기적으로 7,870원, 중단기적으로는 8,700원 부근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 종목으로는 한국파마. 한국파마의 경우 이전에 한번 방송했던 종목으로 지속적인 눌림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상승 사이클을 유지 중인 판단이 됩니다. 9월 3일 방송 이후 매수 포인트에 도달하지 않고 전 고점을 갱신한 바 매수 포인트를 업데이트 하였습니다. 54,100원은 상승 사이클에서 하락 사이클로 전환되는 맥점으로 54,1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합니다. 매도는 64,200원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물론 64,200원에서 지지를 받고 재차 안착하여 상승할 가능성도 있는 종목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하지만 어쨌든 안전하게 54,100원까지 내려오면 추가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바이오 로그 디바이스입니다. 바이오로그 디바이스의 경우도 이전에 한번 방송했던 종목으로 지속적으로 눌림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상승하는 종목으로 상승 사이클을 유지 중입니다. 8월 26일 이후 이제 약소한 차이로 매수 포인트에 도달하지 않고 전고점을 다시 갱신한 바 매수 포인트를 업데이트 하였습니다. 4,030원은 상승 사이클에서 하락 사이클로 전환되는 맥점으로 4,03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합니다. 매도는 단기적으로 4,900원, 중단기적으로는 5,380원 부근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 종목으로는 NAVER. NAVER의 경우에는 고점 46만 5천원을 기점으로 지속적인 눌림과 조정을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 상승 사이클에 있는 종목입니다. 40만원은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될 수 있는 맥점으로 40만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며 매도는 단기적으로 42만 5천원, 중단기적으로는 43만 2천원 부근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울러 40만원을 지지받지 못하고 추가적인 눌림 및 조정을 받을 시 37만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합니다. 37만원은 상승 사이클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맥점으로 판단되오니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종목으로는 우리기술투자. 우리기술투자의 경우에는 고점 13,550원을 기점으로 지속적인 눌림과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 사이클에 있는 종목입니다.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으로 6,200원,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는 맥점으로 6,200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 유효하며 매도는 단기적으로 7,730원, 중단기적으로는 8,620원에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울러 주가가 추가적으로 눌림 및 조정 없이 재차 8,620원 위로 지지 및 안착할 시에는 상승 추세로 전환될 것으로 판단되오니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는 메디톡스. 메디톡스의 경우에는 고점 25만 100원을 기점으로 지속적인 눌림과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 사이클에 있는 종목입니다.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으로 15만 1,000원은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는 맥점으로 15만 1,000원 이하에서는 추가 매수가 유효하며 매도는 단기적으로 16만 9천원, 중단기적으로는 18만 3,500원 부근에서 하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울러 바닥을 수차례 다지고 있는 모습을 미루어 보아 상승 사이클로 이제 전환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장기적으로는. 하지만 이제 25만 4천원 위로 안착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상승 사이클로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으니 앞으로 참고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오늘의 마지막 종목이죠. SD바이오센서. SD바이오센서의 경우에는 신규 상장 종목으로 7월 16일 신규 상장해서 차후 진행되는 방향에 대해 이제 차트상으로만 가지고는 예측하기가 쉬운 종목이 아닙니다. 제 견해로서는 현재 본 종목은 추가 매수 포인트를 잡기는 어려우며 최소 60,600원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서 위로 안착하는 모습이 확인되면 60,600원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혹시나 이제 비중을 크게 잡혀 있는 분들은 의 경우에는 별도로 이제 뭐 댓글 문의를 주시면 응급처치 및 대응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명일부터 개인적인 사정으로 시장에 큰 이슈 사항이 없는 경우에는 업로드 되는 영상은 당분간 10시 이전이 아닌 밤 12시 이후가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어쩌면 2, 3일에 한번 업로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불편을 끼쳐드린 점이 있다면 깊은 이해를 구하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방송 유지를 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